새해가 되면 우리는 더 잘 살아보겠다고 다짐한다. 조금 더 건강하게, 조금 더 열심히, 조금 더 신앙생활을 잘해보자고 말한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신다. 너는 지금 살아있는가? 성경이 말하는 삶은 단순히 숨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가? 곧 영생을 누리고 있는가의 문제다. 요한복음이 말하는 영생은 죽은 뒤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지금 하나님과 맺는 살아있는 관계다. 니고데모는 지식과 경건의 정점에 서 있던 사람이었지만 밤에 예수님을 찾아올 만큼 마음 깊은 곳은 메말라 있었다. 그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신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거듭남은 더 노력하라는 말이 아니다. 위로부터 주어지는 생명에 다시 연결되라는 초대다. 광야의 백성이 놋뱀을 바라봄으로 살았듯 우리는 들리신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산다. 하나님은 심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살리러 오신 분이다. 영생은 하나님을 정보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로 아는 것이다. 올 한 해 우리의 목표는 이것이다. 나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가? 이 질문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다.